지방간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진 강황 속 커큐민 효능 현명하게 얻는 방법. 여러 매체에서 강황에 대한 효능과 먹는 방법에 대해 소개하는 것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. 이 강황이 주목받는 이유는 항염 및 항산화 효능이 있는 커큐민이 풍부하기 때문이죠. 실제로 강황 속 커큐민은 지방간뿐만 아니라 인지, 뼈, 항암, 항염 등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많은 연구 결과가 밝혀진 바 있습니다. 그러나 커큐민은 지용성 성분이기 때문에 장내 벽 통과가 어려워 체내 이용률이 1% 이하로 낮기 때문에 효능을 얻기 힘들다고 합니다. 이에 따라 커큐민의 낮은 흡수율을 보완한 미셀화 커큐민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지용성인 커큐민을 수용화, 초저 분자화 크기로 만들어 장에서 빠르게 흡수될 수 있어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로 높인다고 합니다. 실제로 미셀화 커큐민이 일반 강황가루와 같은 커큐민에 비해 생체 이용률이 185배 높다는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커큐민이 강력한 항염, 항산화 작용을 통해 건강 증진에 도움을 주지만 커큐민의 낮은 흡수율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커큐민의 효능을 제대로 얻기 힘들기 때문에 이를 보완한 미셀화 커큐민을 주목하는 것이 좋습니다.